파고드는데요. 지네딘 지단. 아, 또 들어갔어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 소식이 없는 오늘 밤 축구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자, 오늘 해설 이명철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자, 오늘은 챔피언스 파이널 진출팀을 가리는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상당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명철 위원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챔피언스 파이널 무대에 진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준 만큼 본인의 플레이에 집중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선수들 너무 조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네딘 지단. 홈팀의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레고르 코벨 골키퍼가 출전합니다. 니클라스 쥘레와 버질 반데이크가 중앙에서 수비를 맡겠고요. 모하메드 살라와 필 포든이 윙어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 원톱 스트라이커가 골을 노립니다. 한 번에 길게 넘깁니다. 안전하게 클리어링 해줘야죠. 여기서는 사실 안전 제일입니다. 원정팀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알리송 골키퍼가 골문을 맡습니다. 버질 반데이크와 마르셀 드사이가 중앙 수비를 구성하고요. 하피냐와 비니시우스가 측면 공격에 섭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카누가 출전합니다. 니클라스 쥘레, 반데이크, 아이트누리 측면으로 갑니다. 필 포든. 여기서 끊깁니다. 여기서 끊깁니다. 수비 진영 이제 출발해야죠. 무사 시소코, 비니시우스, 지네딘 지단, 은완코 카누. 자, 이 상황을 유연하게 풀 수 있는 선수죠. 기회인데요. 기하로 상대가 소유권을 가져갑니다. 아이트누리, 서두를 필요가 없죠. 동점이에요. 아, 여기서 뭔가 치명적인 상황까지는 만들지 못하네요. 모하메드 살라. 찬스죠! 하필 크로스바에 맞습니다. 오우, 지금 공격 저지를 아주 잘했어요. 좋은 수비입니다. 아, 잘 봤습니다. 자, 여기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패스가 좀 늦었다고 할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온사이드 상황에서 찔러줄 각이 충분히 있었는데 타이밍을 못 맞췄어요.
아, 공을 낚아챕니다. 파트릭 기하로, 무사 시소코, 지네딘 지단. 강력한 태클 저지합니다. 자, 터치라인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크로스 기회. 기하로 인터셉션. 필 포든, 파트릭 기하로, 하피냐. 자, 훌륭한 로빙 패스. 비니 주니어 꺾을 필요 있습니다. 지네딘 지단, 카누에게. 아, 기가 막힌 타이밍인데요. 해리 케인, 파트릭 기하로, 하피냐, 카누. 골문 앞에서 막힙니다. 키미히, 키미히 공을 빠뜨리고 맙니다. 자, 좋은 기회. 지네딘 지단. 아깝습니다. 잘립니다. 아, 여기서 또 잘려요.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압박이 있습니다만 충분히 넘길 수 있습니다. 사샤 보이, 지단, 하피냐. 측면에 좋은 기회. 지네딘 지단. 디아로 해결해야죠. 골! 첫 골이 나옵니다. 균형이 드디어 깨집니다. 필 포든. 아이트누리. 자, 굴절됐어요. 위험했지만 벗어납니다. 자, 박스 중앙 쪽 크로스바 위로 지나갑니다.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오, 지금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공 뺏기고 맙니다. 그 사이. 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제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듭니다. 마이노입니다. 케인, 지단. 지단 위협적인데요. 수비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키미히, 살라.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자, 수비 뒷공간. 눈앞이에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박스 안쪽입니다. 자, 볼이 상대에 갔습니다. 위험합니다. 문완코 카누. 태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드사이, 무사 시소코, 맨디, 지네딘 지단, 카누. 좀 정확한 패스가 필요한데요. 모하메드 살라, 마이노입니다. 자, 공격 진영으로 선택지가 많이 있죠. 아, 차단됐어요. 지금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답답한 상황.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자, 비니시우스. 아, 이걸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하네요. 아, 두 골 차로 앞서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요.
그렇죠. 지금 넣었다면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올라설 수 있었을 텐데 경기를 조금 어렵게 끌고 가네요.
공을 빼앗기는 해리케인.
자, 지난 15분간의 점유율은 원정팀이 더 높았는데요. 이쯤에서 추가 득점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고 싶을 것 같습니다.
하피냐 뿌려주는데요. 자, 공 소유합니다. 들어가나요? 골! 마무리합니다. 아, 빈 골문에 확실하게 넣어줍니다. 자, 골키퍼 어쩔 수 없었어요. 살라. 침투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패스가 아쉽네요. 맨디, 카누, 바렐라. 결정적인 기회. 골! 한 골을 더 달아납니다. 자, 이제 세 골 차입니다. 3대0 한 골을 더 기록했습니다. 이베리치 이즈. 자, 슈팅까지 갈 수 있을지. 아하, 지금의 기회를 결국 살리지 못하고 허무하게 끝나네요.
케프렌 튀람, 맨디 공격을 저지합니다. 상대의 스로인. 자, 이제 던질 채비를 해야죠. 케프렌 튀람, 결정적 기회! 아, 잘 처리했습니다. 골키퍼. 숏코너 처리. 케프렌 튀람, 요나탄 타, 페를랑 맨디, 윌리엄 살리바, 니콜로 바렐라, 사샤 보이, 하피냐, 하피냐의 스루 패스. 아하, 뒷공간을 열지 못하네요. 아깝습니다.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마지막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니콜로 바렐라 득점 기회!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자, 이번 득점으로 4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그레고르 코벨. 자,